고구마 오늘은 좀 특별하게 먹어볼까요? 겉바속촉의 정석, 간식판의 맛돌이, 타짜판의 고돌이, 아싸가오리 비토주세요. 먼저 고구마 튼실한 걸로 한 개 잘 씻고 껍질 벗겨서 채 썰어 줄게요. 좀 더 두껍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칼로 썰어 주시면 되고요. 장지만큼 물에 담궈서 소금 삼분의 일 스푼 넣고 십 분 재워주시고 가볍게 물로 헹궈 줄게요. 물기 탈탈 털어주시고 식용유 넣고 고구마 골고루 코팅시켜 주겠습니다. 이대로 에프에 담아서 백팔십 도 십 분 내외로 돌려주시고요. 이 바삭바삭함 그대로 드셔도 좋고요. 설탕 살짝 넣고 달달하게 드시면 맛있는 간식 완성입니다. 자, 오늘 너무 당 떨어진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레시피는 동일하고요. 설탕 네 스푼 넣고 가스불 켜시고 천천히 caramelizing 해주겠습니다. 에프에 잘 구워진 고구마 넣고 휘리릭 버무려 주시면 되고요. 이때 가스불 끄고 하시면 됩니다. 뭉치지 않게 펼쳐주시는 거 너무 중요하고요. 한 김 식혀서 접시에 잘 담아주시고 검은깨 뿌려주시면 완성입니다. 모두 맛있게 드세요. 따봉!